자, 맨유부터 얘기하시죠.
예, 아, 그렇습니다.
아, 화가 나네요, 진짜.
그 화부터 내세요, 먼저. 시간 드릴게요.
아약스!
예.
이렇게 화를 내세요.
아니, 아약스가 뻔히 이기는 걸 얘기해야 되는 거잖아요.
네, 갑자기 또?
갑자기 또 얘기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.
갑자기 또. 네.
와, 정말.
좋아요. 그 아약스에 대한 얘기를 좀 뒤에 들어보기로 하고, 왜냐면 제가 시간을 좀 드리잖아요.
많이 주세요?
생각할 시간을.
많이 주세요? 많이 주세요?
아우, 여기 이렇게 막 말풍선 떠 있는 거 봐.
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뭐 10번을 싸워라 이렇게 되면은 모르겠는데, 그리고 맨유는 챔피언스리그에서도 우승을 차지해본 팀이고, 무리뉴 감독이 사실상 게임 내용이 이렇게 재밌진 않아요.
네.
막 다이나믹하고 공격 성향이 짙고 이러지는 않은데 어떻게든 좀 끈끈하게 이기는 축구를 추구하는,
그래서
이기는 방법을 알고 있다.
네, 더군다나 이거는 우승이 달린 한 경기란 말이에요.
네.
그렇게 되면은 맨유의 모든 선수들과 감독이 하나가 돼서 적어도 한 두 골차 이상으로
아, 두 골차 이상.
두 골 차까지.
예, 이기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그러면 만약에 이 결승전에서 맨유의 핵심 멤버는 누구라고 보세요?
네. 저는 고기도 먹어본 그 후안 마타.
누가 먹어요? 아, 후안 마타.
예, 예.
후안 마타가?
래시포드가 한 한 골 넣고, 마타가 한 골에 1 어시스트.
네.
MOM 뽑힙니다. 네.
좋아요. 그러면 맨유의 이렇게 얘기를 들어봤고요.
네.
이번에는 뭐 아약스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아유, 뭐 10판 정도 한다고 치면 맨유가 한 6번 정도 이길 것 같아요.
네네.
네.
아약스가 한 두세 번 정도 이길 것 같고 한두 번 정도 무승부 나올 것 같고 이런 패턴일 것 같기는 해요. 그리고 아약스가 사실 되게 젊은 선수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이 최전방에 카스퍼 돌베리 같은 선수도 이 덴마크에서 제2의 뭐 즐라탄이다.
네.
왜 즐라탄이라고 부르는지 모르겠어요. 즐라탄은 스웨덴인데.
아, 그래요?
근데 하여튼 이 선수가 지금 유로파리그 결승까지 오는 동안 6골이나 넣어줬고
예.
뭐.
한 개의 도움을 기록했고 득점 포인트만 가지면은 지금 유로파리그에서 가장 많아요. 7개로 가장 많고, 그리고 버트랑 트라오레 이 선수도 이제 90년대 후반, 그리고 아민 유네스도 이 세 명이 지금 공격을 하는데, 이 아민 유네스가 이번에 이 독일 컨페더레이션스컵 이 멤버에 또 들어갔거든요.
예.
그러니까 이 세 명이 상당히 지금 조합은 상당히 좋아요.
네네.
조합 자체는. 이 젊은 선수들의 가장 큰 장점은 한 번 터졌을 때 정말 잘 터진다는 거잖아요.
예.
물론 맨유를 상대로도 그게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.
예.
또 하나의 변수는 이 맨유가 아약스와는 다르게 리그 경기가 아직까지 또 남아있어요. 현 시점에서 두 경기가 남아있거든요.
네네. 네.
아무리 로테이션을 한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나왔던 선수가 유로파리그 결승에 또 나와야지만 돼요. 어쩔 수가 없거든요.
약간 피로 누적도가 있다.
로테이션을. 그렇죠. 이 11명을 모두 바꿀 수는
네.
아,
그렇죠.
없거든요.
누적도라기보다 계속 실전을 임하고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조금 더 몸이 항상 긴장을 하고 있죠.
그래서 너무 많은 선수들이 부상을 당했잖아요, 맨유가.
아, 그렇지.
아니, 그래도 <laughs> 부상을 당해도 그 백업 선수들이 맨유의 선수들이에요. 그러면 조금 더 한 단계 위의 기량을 발휘할 수 있다. 저도 아약스라는 팀을 분석을 해봤는데 네덜란드 그 리그에서 최소 실점 팀이에요. 보니까 아인트호벤과 더불어서.
제가 볼 때는 이게 아약스가 걸릴 줄 알고
네. 네.
네.
우진 씨가 되게 준비를 했는데 말을 못해서 너무 억울하신 것
네.
아니요, 아니요.
같아요. 지금 해주세요. 해주세요. 어떤 팀인지 좀 설명해 주세요.
아니. 그래서 최소 실점을 아인트호벤과 더불어서 하고 있어요.
<laughs> 네.
근데 유로파리그를 하면서는 지금 많은 골들을 내주고 있단 말이에요.
주는 거죠.
그러니까
리그 경기가 있으니까.
아, 그럼요.
근데 왜냐면 네덜란드 리그가 사실 전력차가 좀 심하기 때문에 최소 실점을 했던 거지, 유로파 리그에 올라오는 그런 팀들을 상대해서는 수비진이 그렇게 강하지가 않아요. 맨유의 공격진이면 충분히 휘저을 수가 있습니다.
근데 저는 이렇게 봤을 때 네덜란드 리그에 있는 선수들이 재능이 좀 뛰어난 선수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
네.
EPL로도 많이 넘어오잖아요.
그렇죠. 네네.
네, 많이 넘어오고 또 이번 연도에 축구에 굉장히 또 이변도 많았어요.
예.
아, 그렇죠.
네, 그래서 요런 분위기를 좀 타면
네.
근데 그걸 한번 보세요.
네,
요번에 AS 모나코하고 저희 챔피언스리그 승부 예측 했을 때 강하게 편을 들었단 말이에요.
네,
왜냐면 주축 선수들이 다 어린 나이에 패기 넘치는 친구들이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친구들의 돌풍을 어떻게 막을 수가 있느냐 했는데 실질적으로 노련미를 앞세운 유벤투스에게 좀 고전을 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떨어졌잖아요. 그리고 공격 아까 세 명이 뭐 터진다고 그랬잖아요.
네.
결승전에서 아마 눈물이 터질 거예요.
감격의 눈물이죠. 우승컵을 들어올리는.
야, 좋다.
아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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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아.
엉엉 우는 눈물. 그러니까 이거는 단판 승부니까 바로 결과가 나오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고 댓글들을 쫙 달아주셔서 맨유가 우승을 한다. 그럼 맨유에 달아주신 분 중에 한 분을 추첨해서 확실히 또 선물을 보내드리고, 아약스가 우승을 한다.
네.
그럼 아약스에 달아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
네, 알겠습니다.
네.
선물은 노우진 씨가 준비를 할 테고요. 자, 여러분들 <laughs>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